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스쿠 서브콘시
Subconscious.
어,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멀티로 되어 있는데 저는 혼자 가겠습니다. Let's go.
Subconscious.
This, 아, why, what? 어, 오케이. 내 꿈 이렇게 생겼어. 거의 이 년 동안 꿈을 꿀 수 없었는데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. 꿈을 꿀 수 없다고? 얘가 불면증이네. 아니, 아니지. 꿈을 못 꾸는 게 뭐지? 불몽증. 꿈을 못 꾸는 이유는 수면 장애 양. 아이, 아이, 알람 소리. 아, 알람을 끄라고? 아니, 알람 시계가 어디 있는데? 아, 여기, 여기 있다. 저번에 편집본이 날아가가지고 좀 예민해요. 가방에서 약을 꺼내주세요. 어, 오케이, 열기. 어, 아, 어, 야. 근데 밀리네. 어, 어, 오케이. 이 열어. 오, 화장실. 야, 욕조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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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. 오케이, 쿠션. 치즈버거. 여기 있다. 잡기. 어, I need to take. 알약 하나만 먹어도 돼요. 약을 먹으세요. 오케이, 먹었다. 오. 아, 이 설거지도 안 했어? 다시 자러 가세요. 잠자기. 오케이. 지금 몇 시죠? 소리 좀 키우고. 어, 무섭게 생겼는데? 열자. 와, 이제부터 시작이다. 와, 어, 가자. 가야지. Let's go.
와, 근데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. 뭐 되게 멋있는데? 빛도 반사되고. 와우. 어... 문 쪽으로 가야겠죠? 어, 문이 좀 더 가까우니까. 어, 어? 뭐야, 잠겨있네? 나중에 키 같은 걸로 열어야 되나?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케이. 어... 아... 들어가야겠죠, 이거? 딱 봐도 뭐 있을 텐데. 갈게요. 와, 올 것이 왔다. 올 것이 와버렸어. 홀리 쉣! 와, 미친, 뭐야. 와, 뭐야, 뭐야. 아! 아이, 와, 야, 소리 개 큰데, 이거 진짜? 어, 여기가 그냥 나가는 곳 아니야? 어, 아, 뭐야. 나 죽었어? 어, if you think you are infected. 만약 너가 아! 오케이. 어, 이렇게. 오, 뭐야? 오, 열렸다. 아임 탈출. 탈출 들어가자.